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누가복음의 마지막 부분입니다. 아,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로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. 그들은 두려움과 정말 어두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. 이에 주님은 모세로부터 그 모든 선지자 그리고 시편에 있는 말씀을 자세히 가르쳐 주십니다. 그래서 메시아는, 그리스도는 어떻게 고난을 당해야 하며 그리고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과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회개하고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을 자세히 가르쳐 주십니다. 그래서 이제는 그들을 아, 내가 너희를 보낸다 하시는데 그냥 보내시는 게 아닙니다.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달았다고, 말씀을 알았다고, 신앙생활을 했다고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려면은 우리는 이 하늘로부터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입어야 합니다. 그것이 무엇입니까? 성령 충만함을 받는 것입니다. 성령님의 인도하심, 이끌리심을 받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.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, 여러분의 일터에서, 가정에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사건이 터지고 어떠한 어려운 환경 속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속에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이것을 살 수 있는 것은 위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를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힘이 부족하십니까? 어렵습니까? 우리는 간구해야 합니다. 성령 하나님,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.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, 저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. 성령 하나님, 저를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수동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러한 여러분의 삶이, 예, 그러한 가정이, 그러한 일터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 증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